근데 패션도 경험한 지금 뭐 분야가 다르시지만 어, 지금 홍보업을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죠. 이십 년 넘게 거의 지금 홍보 베테랑 아니십니까, 우리 부장님이. 근데 제가 되묻고 싶은 건 이런 그 미디어 패션쇼 오늘 나와주신 이런 패션쇼도 어떻게 보면 기존 레거시 미디어에 반하는 예, 대안 미디어인데 어떻게 보면 이런 미디어의 생존법은 뭐라고 보십니까?
네. 어,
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?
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약간 요즘에는 다 사람들이 재미나 재미와 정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남들이 하지 않는 그 어떤 특색 있는 걸 잡아서 정보를 주면서 거기서 약간 좀 약간 웃음 포인트를 많이 넣어놓으면 예, 성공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어. 정,
예.
마치 이걸 굉장히 연구하신 것 같은데 지금
아예
아, 연구는 아니고
<laughs> 연구하고 지금.
사실 사실 까놓고 지금처럼 옛날, 옛날에 코오롱 에피소드 몇 가지, 그러니까 제일 곤란했을 때가 내가 봤을 때는 엘브이에이치엠에이하고 그거 만들 때, 조인트 벤처 만들 때
그냥 아 그거는 별로
음.
아니었어요?
좀 큰, 예, 그거는 뭐
그러니까 B급 인생이 생각하는 것과 그거랑 다르잖아.
그때 그거 나왔을 때 굉장히 발칵 다 뒤집혀졌는데 코오롱.
네, 뭐 좀
아닌데.
여러분 감독님 죄송합니다.
이게
<laughs> 아니 옛날 얘기는 옛날
<laughs>
엘브이
얘기는
아니 근데
예,
재미없어.
진짜 그때는 굉장히 이슈가 컸어요, 그때가.
그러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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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
아,
나름대로.
엘브이엠에이치는 빼시고 그 제가 말씀드린 엠앤에이라는 것들은 엠앤에이
네.
그렇지.
이슈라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마지막에 도장을 찍기 전까지는 이게
절대 모르는.
맞아요.
맞아요.
완결된 게 아닌데 이게 사전에 나가면 이 협상 당사자들 간에 이게 신뢰가 깨지는 거거든요.
네. 음.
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그 나가면 안 된다, 뭐 좀 말아달라, 참아달라 이러는 거지. 그런 것들이 엠앤에이 종말에 빠지면 서로 비밀 유지를 한 상태에서 협상 중인데 어, 흘러나갔으면 한국 언론에 나갔으면 당연히 이거는 코로나에서 나간 건데 그럼 상대방이 싫어하겠죠.
맞아요. 어.
그렇죠.
네, 그건 딜이 깨질 수 있는 거고.
어.
아무도 말 안 했는데 주가만 올라.
<laughs>
<laughs> 희한해.
<laughs> 알겠습니다.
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겁니다. 그거는 뭐 크게 저희 위험 요소는 아닌 것 같아요.
어, 아무튼 뭐 저희 짝퉁 인터뷰에서 어, 조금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이쁘게 좀 봐주시고요.
아, 네. 네.
예, 이재수 부장님 모시고 지금 홍보에 대한 이야기 좀 많이 해봤는데 어, 지금 미디어 패션쇼에서 딸에게 쓰는 편지
알겠습니다. 네.
어, 그러니까
연재를 지금 하고 계시는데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?
어, 언제부터였죠?
벌써 한 일 년 반 됐죠. 이거 공식
야,
어, 일 년,
런칭 전부터 했으니까
음,
굉장히 오래되셨죠.
일 년, 일 년이 넘었나요?
굉장히 오래돼. 일 년 넘었지.
아, 일 년, 일 년 안 된 것 같은데.
넘었어요.
음,
칠십 번째가 되는 거고, 칠십 몇 번째인 거니까.
아, 진짜요? 그렇게 많다.
어, 어떤 내용들을 지금 주로 쓰십니까?
아, 그러니까 제가 페이, 지금은 이제 딸이 좀 많이 좀 커서 이제 예, 예, 초상권도 있기 때문에 제가 사진이나 에피소드를 많이 안 올리는데, 그러니까 어릴 때는 그러니까 얘 일상생활이 좀 재미있는 것들이 많잖아요.
음, 네,
그러니까 그런 것들 약간 좀 짤막짤막하게 이제 페이스북에 올렸었는데, 그거를 이제 우리 박 국장님이 보시고 그거를 좀 글로 쓰면 재밌지 않겠냐 해서 약간 좀 제안을 받았고 이제
네, 어,
내가 제안을 했고.
안 쓴다는 걸 빨리 내라고 원고 달라고 막 대답도 안 했는데 원고 달라고 그래서 이제 주기 시작하면서 이제
아, 아, 그러니까.
지금 따님이 몇 살?
지금 열두 살입니다.
아, 한창 말 안 들을 나이네요.
음,
이제 막 사,
아, 열두 살이면 오 학년이잖아요. 그죠?
예.
네, 이제 막 사춘기 진입하는 시기라서 조금
어.
어, 우리 이슬 씨 혹시 보고 계시면
네, 날카롭긴 합니다.
네.
짤막하게 뭐 쓰신 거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전 첫 번째가 딱,
재밌어요, 되게.
음.
전 첫 번째가 딱 재밌었어요.
잔잔하고 되게 재밌어요.
어.
너는 그래라. 나중에 너 시집가고 나면 아빠 찾아오지 마라. 그래, 그럴 거다 뭐. 아빠 늙고 병들어도 찾지 마. 너 힘드니까.
이거 오늘 올라온 건데.
알았다니까. 너무 슬퍼요.
근데 이 글을 직접 쓰시는 건가요?
<laughs> 네.
어, 그럼요.
네, 네.
이게 거의 작가 수준인데 첫, 매, 첫 인트로가 지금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?
신기하다. 응, 응, 맞아요.
음.
어, 이건 뭐 거의 책을 내야 되겠는데?
아주 따끈따끈합니다. 다섯 시간 전에 올라와 있어요.
아니, 음, 차, 책을 내려고 작정을 하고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.
원래 글을 잘 쓰시는 편이신가 보다, 그죠?
음,
그러니까 짤로 만든 걸 굳이 글로 풀으라고.
음.
<laughs> 지금 트렌드에 맞게 짤로 만들고 있는데 글로 풀어라 라고 이제 얘기하신 거 보면
네.
아니, 근데 그때도 페이스북에도 글로 그렇게 썼어요.
필력이,
짤로 쓰는 것보다는 글로 쓰는데 이게 짧게 짧게 쓰는 거를 조금 더
음,
살을 붙여서.
완성도를 살을 붙여서 조금 더 늘리면 되니까.
음.
저는 되게 궁금했던 게, 보, 보면서 되게 궁금했던 게 계기가 뭘까?
네.
음,
이렇게 깊은 사랑을 이렇게 축적시키고 이- 있는 계기가 뭘까?
우리 에디 형도 지금 그 딸을 키우는 입장에서.
좀 비슷해요.
네.
저는 어, 유튜브의 영상 편집으로 삼 분에서 삼 분 오십 초 정도 사이에 영상을 한 백, 한 다섯 개 정도 축적을 이제 오 년째 시키고
아,
음.
있는데
아, 네.
오,
왜 그랬을까를 생각해보면 내가 빨리 죽으려고 그러나 왜 그러지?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 왜 그랬어요? 네.
아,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결혼을 늦게 했고 때문에 애도 좀 늦게 얻은 편이고 그러다가 이제 그 어느 수- 애가 한 세 살, 네 살 때쯤에 저희 와이프가 딸내미 하나인데 이 딸은 유치원 들어가면 남자를 구분하기 때문에 더 이상 아빠랑 안 놀아준다.
음.
음,
지금 많이 놀아줘라. 그래서 그때부터 아마 딸이랑 둘이 이게 뭐, 뭐 키즈 카페든 카페든 서로 이게 많이 돌아다녔거든요.
음,
단 둘이서만.
어,
음,
그래서
둘이서.
와,
어,
그러다 보니까 사이도 좋아졌게 됐고 또 책도 맨날 잘 때 책을 계속 읽어주다 보니까 그 얘랑 이제 계속 이제 대화도 많, 많아지고,
어,
좋다.
음,
약간
예.
어,
죄스럽다, 나는.
그러니까 대화, 대화도 많아지고 그러면서 얘가 던지는 말들이 특히 뭐 일곱 살부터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 그러니까 아이들이 던지는 말이 되게 좀 재밌고 놀라운 말들이
<laughs> 되게 신기한 말이 많죠.
맞아, 진짜 재밌어요.
되게 많아요. 예.
음.
근데 그런 것들에서 그것들을 재밌는 것들을 다 올리지 못했지만 몇 기억 남는 거 몇 개씩 이제 페이스북에 올리다 보니까
창의적이고.
음.
그런 것들을 조금 재밌어 하시는 분도 있었고 그래서
음.
음,
아니, 근데 이 부장님이 그 따님 얘기하실 때 눈가가 촉촉해지네요.
네.
피곤해요?
아, 그건 제, 아, 그건 제가 원래 약간 눈이 좀 빨리 충혈되는 편이라서.
아, 네. 좀 분위기 좀 그렇게 몰고 갑시다.
아, 저는 굉장히 이걸 질문하고 싶었어요.
눈가가 촉촉해집니다.
왜?
음.
네.
음,
예, 왜?
혹시 그 연재하시는 글을 따님이 좀 본 적이 있습니까?
아직은 본 적은 없어요.
없습니다.
언제쯤 공개를 하실 거예요?
맞아.
공개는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?
뭐 나중에 언젠가는 알게 되겠죠.
어, 나중에 알면
어,
네, 지금은 뭐,
진짜 감동적이겠다.
어때요, 딸 입장에서? 정말 감동적이에요?
만약에 우리 아빠가 이러고 있었다면은 나중에 만약에 모르고 알게 됐어요?
음. 음.
어, 엄청 보면서 울 것 같아요.
오, 지금 우리 이슬 씨도
음,
막 짠해.
눈가가 촉촉히.
아, 막 짠해.
네,
예.
나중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현재가 중요하니까.
음.
내 딸도, 제 딸도 지금 나이 같아요.
예, 같은 학년.
어, 오 학년.
아,
그리고 저도 되게 늦게 가서 늦게 본 애라서 그냥 그래요.
음.
애를 보면서.
아니 근데 눈이 왜 촉촉해지는 거예요?
촉촉해집니다.
<laughs> 아니 뭐야?
<laughs>
에어컨 바람 때문에 그런 거야?
아, 그냥 안구건조증 때문에.
어제 술 먹은 게 아직, 아직도.
어, 지금 패션쇼가 눈가가 촉촉해집니다.
아니 왜 나는 촉촉해지지 않는 거야?
아, 우리 세 분이 그러니까, 어, 지금 딸을 다
아니 근데 어쨌든 네.
그러네요.
키우고,
어쨌든 나도 마찬가지로 걔랑 그 이렇게 성이 다른 그 자식을 키우는 거가 그런 게 있어요. 어느 순간에는 얘랑 당분간은 이렇게 그런 걸 못해.
음,
그래 그래 그래.
그러니까 그것들이 계속 겁이 나니까 그 전까지는 최대한 같이 있고 최대한 둘이 같이 있는 시간을 늘려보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.
음,
추억을 만드는 행동을.
그렇죠.
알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 나는 지난번에 잠깐 얘기했지만 애랑 꼭, 꼭 같이 휴가는 둘이랑
음.
음,
꼭 조금 힘, 힘들더라고.
네, 알겠습니다. 저희 그 우리 이재수 부장님 따님에게 우리 영상도 있고요.
네,
편지?
어, 그리고 오디오도 있으니까요.
네.
어, 따님에게 하고 싶었던 말, 뭐 얼굴 보고 못했던 이야기가 혹시 있으시면 짧게나마 음성과 영상 편지로 좀 남겨주시면 어떨까 싶어요.
어느 감독님 보고 해야 되죠?
어,
그러니까 어디?
일 번 감독님 보고. 예.
예.
어, 수민아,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마음대로 못 가고 뛰어놀고 마음대로 친구들하고 뛰어놀지도 못하고 답답하고 힘들겠지만 또 옆에서 학원 숙제하랴, 학교 숙제하랴, 엄마 잔소리 듣고 아빠한테 싫은 소리 듣고 주말에는 시골 가고 어쨌든 바쁘고 힘들겠지만 그래도 지금 고생하는 게 언젠간 너에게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좀만 더 참고 좀 더 지금처럼 밝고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다.
음.
고맙다. 사랑해.
아, 뒤에
어우,
아빠가
사랑해가 잠깐 우리 박수 때문에 안 들어갔는데
맞아.
아, 괜찮아.
사랑해 한번 다시.
이수민 사랑해.
아, 또 눈가가 촉촉해집니다. 네.
야, 죄스럽다. 계속 죄스럽다. 인터뷰하면은 내가 왜 이렇게 죄스럽냐.
네.
아.
아, 다음 시간 한번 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하세요.
네.
저희 아버지 성함이 정제자 수자세요.
어.
오!
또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와닿는 것 같아요.
음.
아, 정말요?
방금 사랑해요 말이.
재수란 이름이 좋진 않은데 주변에 되게 많아요.
어.
저희 이재수 부장만 저희 같은 회사에 세
어.
예.
명이 있어요.
예.
오, 진짜요?
네.
아이고.
가만 있자. 이재수의 난.
이 직급도 같이 부장.
음, 그러네.
오.
희한하네요.
음.
너는 어떨까?
한자를 어떻게 쓰시나요?
정재수.
저는 있을, 있을 때 물가수
있을 제의 물가수?
음.
네네.
물가에 뭐가 있어요?
알겠습니다.
물가에
그러니까 뭐
그,
가 있는다는 뜻이겠지.
물, 물가에 있다는
예,
아,
그냥
뜻이겠죠.
물가에
예, 예, 예,
물가에 있다.
있다.
알겠습니다.
그렇군요.
어, 일명 얘기는 여기까지. <laughs> 저희가 시간이 다 돼가지고 또 이제 보내드려야 되는데,
네네.
어이구,
혹시 우리 미디어 패션쇼 지금 연재를 일 년 반 정도 하고 계신데, 어, 미디어 패션쇼에 좀 하고 싶은 말이나 뭐 요구사항이나 이런 게 있으시다면 오신 김에 좀 하고 가십시오.
어, 뭐 특별하게는 없는데요. 그러니까 뭐 우리 박 국장이 열심히 하고 있고 좀 초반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나름 또 잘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서 예, 다행이고 <laughs> 뭐 옆에서 기억이 좀 흐뭇한 면도 있고 좀 더 발전하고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
너, 자리 잡나요? 네. 네. 나중에 뭐 단행본으로 좀 엮어달라든지, 예, 요런 요구도 좀
네,
음.
하십시오.
알겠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좀 전체적으로 시간이 좀 짧아가지고 저희가 좀 두서가 없는 감이 있지만, 아, 오늘 짝퉁인터뷰, 어, 우리 코오롱 글로벌의 어, 하늘채 담당하고 계신 <laughs> 아, 이재수 부장님 모시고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, 어, 패, 미디어 패션쇼를 좀 대표해서 딸에게 쓰는편지 쭉 미디어 패션쇼가 문 닫는 그날까지
네,
네.
연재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
큰일 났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네, 박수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.
네, 고맙습니다.